9개 대학이 인접해 있는 신촌 연세로 일대, 창천문화공원을 바라보고 서 있는 독특한 원형 건물, 외벽을 감싸고 있는 디자인이 맑고 푸른 청년의 이미지가 떠오르고 조형 예술작품을 연상하게 합니다. 여기는 청년들이 많이 모이는 신촌 중심가 문화생태 플랫폼 신촌 파랑고래입니다. 청년들이 사회의 변화를 만들어가도록 문화 리더를 양성하고 지역의 문화 콘텐츠와 프로그램 기획까지 서대문이 청년 문화 전문가를 키웁니다. 공연 연습실과 기획 전시장, 넓은 공연장에서 문화활동가의 포럼과 강연이 열리고 청년들의 문화예술 활동과 창업 지원까지 우리 청년들이 미래 문화도시를 만들어갑니다. 청년 문화를 상징하는 이곳에 대학생과 청년, 지역 주민들이 문화적 삶의 가치를 창출하고 세상을 탐구하며 진로를 찾아가는 문화예술기지로 정체성을 확립하고 있습니다. 서대문의 청년 문화활동은 문화도시를 이끌고 청년 문화도시는 새로운 미래 시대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그 중심에 서대문이 있습니다.
청년의 상징 공간인 신촌 파랑고래입니다. 고래의 꿈을 청년의 가슴에 담고 다양한 청년들이 함께 모여서 네트워크를 만들고 미래에 대한 기획과 설계를 할 수 있는 공간, 여러 가지 공연, 행사, 강연이 가능한 청년의 공간입니다. 바로 이 신촌에는 청소년 아지트 쉼표, 그리고 신촌플레이버스, 신촌문화발전소, 청년들의 신촌 파랑고래와 같은 다양한 청년의 문화앵커 시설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곳을 통해서 청년들이 함께 연대하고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